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은혜 십자가에서 보이셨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비할 수 없는 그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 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지체 말고 곧 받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찬송 한 장 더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오십사 장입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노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오 절입니다. 그 피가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고난주간 넷째 날입니다. 오늘 새벽도 묵묵히 고난의 길을 가시는 주님을 묵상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밝혔지만 사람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구원의 길임을 밝혔지만 사람들은 비웃었습니다. 기도를 통해 고통을 제자들과 나누기를 원했지만 제자들은 육신이 피곤해 자고 있었습니다. 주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는 제자는 예수님을 팔았습니다. 주님을 배움의 대상으로만 여겼던 제자는 하나님을 곁에 두고도 결국 깨닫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이루고자 했던 자신의 꿈과 야망을 포기하지 못한 제자는 칼로 분노를 표출하면서 주님을 실망시켰습니다. 제자들이 뿔뿔이 흩어져 달아난 것처럼 현실의 바람과 소망이 무너졌을 때 우리도 주님을 버려두고 달아날지 모릅니다. 주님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시길 원하셨습니다. 자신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하셨습니다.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기도했지만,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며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순종의 기도를 하셨습니다. 이 시간이 주님의 기도가 나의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비록 내가 간절히 원하는 소망일지라도 하나님의 뜻과 다르다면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하나님의 원대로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지식의 대상으로 삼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자신의 꿈과 야망의 통로로 삼지 않게 하시고, 묵묵히 기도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게 하옵소서.
내가 죽고 주님의 사는 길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줄 믿습니다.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성령께서 주의 길로 인도하옵소서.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절부터 제가 읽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그때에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를 뽑을세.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포도주를 주며 그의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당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새벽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하며 우리 주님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함께 따라가기 위하여 오늘 아침에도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남은 생애가 우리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길을 걸어갈 뿐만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걸어가, 걸어가신, 우리를 위하여 걸어가신 그 고난의 길도 함께 동행하며 걸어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따르고 싶어하고 또한 주님을 따라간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과연 주님을 따른다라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우리가 주님을 따라간다라고 말할 때에 우리는 주님의 어떤, 주님께서 걸어가신 어떤 길을 생각하면서 그 길을 따라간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능력을 행하시고 기적을 베푸시며 사람들이 누가 보아도 그는 이스라엘의 메시아라는 것이 분명하여질 때에 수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고 나병 환자를 고치시며 죽은 자를 살리는 그와 같은 놀라운 이적과 기사를 행할 때에 사람들, 무수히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랐고 그 앞에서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하겠다라고 고백을 했던 사람들은 예수님의 주위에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정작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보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고난의 길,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실 때는 모두가 예수님을 떠나버렸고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을 버리고 떠나갔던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그 영광의 길 그리고 기적과 어, 이적의 길을 역사를 보일 때에 있었던 모든 자들은 떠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예수님의 곁을 지키며 예수님께서 지시는 그 십자가의 길, 그 골고다의 언덕길을 함께 올라가는 사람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예수님을 따라간다라는 것이 어떤 것이며 또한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기억하고 또한 어떠해야 하는지를 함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함께 지며 예수님을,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는 우리 주님이 지신 그 십자가를 져본 경험이 있는 자만이 예수님을 끝까지 따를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첫 절에 보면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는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성경에서 이 시몬에 대한 많은 정보를 우리에게 제공해 주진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는 유월절을 지키기 위하여서 예루살렘에 왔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는 예수님이 누구인지도 잘 몰랐습니다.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어렴풋이 알고 있었고, 마침 그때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에 올라간다라는 소문을 듣고 어쩌면 구경하기 위해서 나온 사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하필 로마 사람, 로마의 병장, 병사들은 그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예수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게 만들었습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이 그것을 지고 올라갈 때 어떤 마음의 변화가 있었는지, 그의 영혼에 어떠한 변화가 있었는지 성경은 우리에게 제공해, 그 정보를 제공해 주지 않지만, 분명한 것은 이 사건을 계기로 하여서 구레네 사람 시몬은 예수님을 따르는 신실한 제자가 되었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아들과 자신의 아내마저 온 가족이 예수님을 따르는 신실한 제자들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시몬의 아들 알렉산더와 루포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볼 때에 시몬의, 시몬의 두 아들 알렉산더와 루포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신실하게 섬기는 충성된 종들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면 루포의 어머니, 즉 시몬의 아내를 향해 사도 바울은 자신의 어머니다라고 소개를 합니다. 루포의 아내, 시몬의 아내가, 어, 루포의 어머니인 시몬의 아내가 어떤 일을 했는지, 사도 바울에게 어떤 도움을 줬는지는 성경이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진 않지만, 사도 바울이 그를 생각할 때에 마치 어머니처럼 따뜻하고 어머니처럼 그에게 많은 것을 도와주었던 사람이라는 것은 우리가 분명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기적을 경험하고 성공을 기대하며 따랐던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을 떠나가 버렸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그 골고다의 길을 올라갔던 시몬은 끝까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는 단 한 번도 예수님의 기적 기사를 본 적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사람을 살리는 이적도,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는 것도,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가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본 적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는 얼떨결에 예수님이 지고 가진 그 십자가를 그는 강제로 억지로 지게 되었지만, 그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서, 이 사건을 통하여 시몬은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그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며 그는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인지는 우리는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그러나 이 사건을 계기로 루포는 시몬, 구레네 사람 시몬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으며, 그로 인하여 그의 온 가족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위하여 모든 것들을 바치는 온, 온 마음을 다하여 주님께 순종하며 헌신하는 주님을 따르는 자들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아침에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따를 때에 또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우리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의 모습은 어떠할 때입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공을 선사해 주시고 우리 주님의 영광을 경험하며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소원대로 기도가 이루어지고 많은 것, 기적과 이적들을 경험할 때 우리의 믿음이 자랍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욱더 우리가 주님과 가까워지고 우리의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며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는 것은 우리 주님 지셨던 그 십자가를 경험할 때, 고난을 경험할 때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인생을 돌아볼 때에 과연 나는 언제 나의 믿음이 자랐는가? 성공과 기적을 경험할 때 내 믿음이 더 자랐는지, 아니면 고난 가운데 주님을 끝까지 붙잡으려고 애쓰며 노력하였을 때 눈물을 흘리며 마음이 무너지고 가슴이 찢어지며 내 삶이 모든 것이 끝나버렸다라는 그런 고통 속에서 주님을 부르짖고 주님을 애타게 찾았을 때에 과연 어느 것이 더욱더 우리를 더 주님 닮아, 닮아가게 만들며 주님을 따라가게 만들었는지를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진정으로 주님을 따라가기를 원하시며 끝까지 주님을 따르는 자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십자가를 져봐야 됩니다. 우리 주님의 그 고난의 길을 전부는 아니지만 부분이라도, 아니 조금이라도 경험해 본 사람만이 주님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 아침에도 여러분 함께 나누었던 것처럼 고난은 피해가는 것이 아닙니다. 고난은 지나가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때에 비로소 우리는 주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되어지고 우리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행하신 일이 어떤 것인지 경험하게 되며, 그리하여서 주님과 함께 끝까지 동행하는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 인생에 어떠한 고난과 어떠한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이 길을 걸어가는 것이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며, 이것을 경험할 때에 비로소 우리는 영원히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이 그 십자가를 부인하지 아니하고 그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있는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주님을 따르는 자들은 우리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들만이 예수님을 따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는 또 한 무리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칠 절에, 이십칠 절에 보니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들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들은 어떤 여인들이었을까요? 그들이 가슴을 치며 운다라는 것을 볼 때에 예수님을 무척이나 사랑하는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거기에는 이들 외에도 많은 무리들과 또한 많은 여인들이 있었지만 특별히 성경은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들을 조명해 주고 있, 비춰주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들 가운데는 간음하다 잡혀왔다가 예수님께 용서받은 여인이 그곳에 있었을 것이며, 혈루증 걸렸던 혈루증이 나음을 얻었던 여인들도, 여인도 그곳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는 나사로의 누이 마르, 마리아와 마르다, 그리고 수로보리게 여인, 많은 여인들이 예수님께 은혜를 입고 예수님의 그 사랑을 경험하였던, 주님의 위로를 받았던 여인들이 그 자리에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나음을 얻고 예수님을 통하여 은혜를 입었던 여인들은 예수님을 결코 떠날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자신의 꿈을 이루고 성공을 바라며 어떤 조그만 이익이라고, 이익이라도 취하려고 하였던 모든 사람들은 다 도망가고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은혜를 입고 그 어떤 것도 바라지 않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주님을 끝까지 따라가며 주님을 위하여 가슴치며 통곡하며 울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따르는 데는 우리의 의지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을 따르는 데는 우리의 결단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을 따르는 데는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에 하나님의 은혜 없이, 예수님의 은혜 없이 되어진 것이 단 하나도, 단 하나도 없다라고 우리는 고백하지만, 정작 우리는 그 은혜에 감사하지 않으며 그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앞으로 주님께서 나에게 주실 유익이 무엇인지, 내가 예수를 따르고 예수님을 믿어 얻게 되질 혜택이 무엇인지를 계산하며 우리 주님을 따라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을 버리지 아니하고 우리 주님을 배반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우리 주님 가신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사람은 내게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그 은혜에 감사하며 그 은혜에 감격하며 살아가는 사람들만이 주님을 배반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하며 묵상하며 나아갈 때에 지금까지 지내오는 나의 모든 인생 속에서 주님 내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그 은혜가 무엇인지를 하나하나 다 찾아내어 그것에 하나님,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감격하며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을 끝까지 부인하지 않고 따라갈 수 있는 사람은 진정으로 회개하는 사람만이 주님을 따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좌우에 두 행악자가 함께 달려 있었습니다. 아마도 이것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린 것은 그 양쪽에 달려있는 그 행악자들과 다를 바 없는 그런 죄인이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암암리에 가시적으로 보여주기 위한 그런 상징적인 그런 전략, 계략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두 행악자 중 한 사람은 십자가의 사형틀 위에서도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예수님을 저주합니다. 그러나 또 한편 행악자는 그 사형틀 위에서 비로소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또한 자신의 옆에 있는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깨닫고 그 예수님 앞에 죄 용서받을 수 있도록 자신의 죄를 고백하며 예수님께 자신의 죄를 뉘우치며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기도하기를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예수님께 기도하며 간구합니다. 이 행악자는 땅을 사는 날 동안에는 언제나 죄를 행하며 악한 행악자로 살았지만 예수님께서 자신과 함께 십자가에 달렸을 때에 그는 예수님이 죄인, 예수님 앞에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또한 고백하고 예수님께 자신을 죄를 회개하며 자신을 하나님의 나라에 임하도록 나아갈 수 있도록 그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비로소 예수님께서는 그를 예수님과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라는 그의 구원을 선포하며 그를 용서하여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예수님을 따라가며 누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언제나 주님 앞에 자신의 죄인됨을 고백하며 자신의 죄를 회개할 때에 또한 죄 용서함의 은총을, 사죄의 은총을 입은 자만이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주님을 따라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 앞에 나의 죄를 고백하며 예수님 앞에 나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주님 앞에 간절히 회개하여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우리 주님을 배반하지 아니하고 묵묵히 그 십자가의 길, 그 고난의 길을 주님과 함께 지나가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보이시기를 원하는 그 영광에도 함께 동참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겠노라고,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고 얼마나 쉽게 고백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조금만 내게 손해가 입혀도, 입혀져도 내 마음에 조금만 상함, 조금의 상함과 내 자존심에 조금의 흠집만 나도 주님의 십자가를 던져버리고 주님께 등을 돌리며 주님을 떠나버리는 우리의 완악함, 우리의 이 완고함과 우리의 이 죄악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진정 따르기 위해서는 고난의 길을 피해가지 아니하며 그 고난을 겪어야만 따를 수 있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당해지는 십자가, 우리가 주를 따를 때에 경험하게 되어지는 고난과 역경을 비겁하게 피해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 손 붙잡고 함께 그 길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까지 지내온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매일매일 내게 주신 그 은혜를 하나하나 세어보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를 기억하며 그 은혜에 감사하며 그 은혜에 감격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십자가 앞에 언제나 우리의 죄를 내려놓고 주님 앞에 우리의 죄를 고백하며 회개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죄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죄인임을 인식하게 하시며 주님 앞에 진정한 회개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 동래제일교회를 기억하여 주셔서 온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길 함께 걸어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날마다 기도에 힘쓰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의 복음 증거하는 일에 하는 애쓰며 노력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행되어지는 모든 교회의 역사와 사역 위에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어떠한 고난과 어떠한 방해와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친히 이 일을 행하시며 이 일을 인도하여 주시는 것을 우리 모두가 목독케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과 사고로 고통받는 우리 환우들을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그 십자가의 보혈로 주님께서 고쳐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고난주간을 맞이하여 주님 앞에 나와 고개 숙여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이들의 머리 위에 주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그 사랑과 십자가의 그 영광의 능력을 하나님께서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여시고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우리 주님의 성령으로 우리의 모든 성도들의 심령이 충만하여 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